네, 옆에 계시는 분과 사랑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시인 김지하님은 천구백사십일 년에 출생을 했고 천구백오십구 년에 서울대 미술학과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물여덟 살에 시인으로 등단을 해서 시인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평생 도록 시인으로 살았는데 그것을 시작한 나이가 스물여덟 살 청년 때에 자기 평생의 삶을 시작을 한 거죠. 청년은 아직 미완성의 삶이 아니라 청년은 지금 내가 평생 내가 던지며 살아갈 것을 붙잡고 시작하는 때가 청년인 거죠. 여러분, 어린아이가 아니라 지금 내가 평생 올인할 삶을 시작해야 한다는 거죠. 역시 예수님도 서른 살에 평생 내가 올인하고 살 삶을 서른 살 청년 때 시작했으니까요. 내가 더 이상 어리다고 생각하는 것은 비겁한 거예요. 지금 내가 평생 살 것을 붙잡고 시작해야 될 때라는 거죠. 밥이라고 하는 시에서 이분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밥은 하늘입니다. 하늘을 혼자 못 가지듯이 밥은 서로 나눠 먹는 것. 우리 기독교인들이 밥은 세속적인 거고 하늘은 거룩한 거라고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분은 이 이분법을 깼습니다. 하늘이 거룩한 것처럼 밥도 거룩한 거라는 거죠. 예배를 드리는 것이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바쁜 시간에 이렇게 시간을 쪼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는 것처럼 밥을 먹는 시간도 예배를 드리는 것만큼 똑같이 거룩한 시간이라고 이야기한 것이기에 굉장히 파격적인 선언입니다. 하늘을 혼자 못 가지듯이 밥은 서로 나눠 먹는 것, 하나님을 우리가 독점할 수 없죠. 그래서 우리가 같이 예배를 드리는 건데 이 밥이라고 하는 것도 내가 독점할 수 있는 성격이 아니라 밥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나눠야 하는 그런 성격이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혼자 가서 밥 먹지 말라는 거예요. 반드시 같이 먹으라는 거예요. 밥 먹으러 식당에 갈 때 일부러 카드와 지갑을 두고 가지 말라는 거예요. 일부러 카드와 지갑을 가지고 가서 내가 팔천 원짜리 밥 먹을 거를 사천 원짜리로 줄이고 혼자 먹는 사람한테 다가가서 그 사람을 붙잡고 같이 밥 먹자 그래서 사천 원짜리 내가 대접하고 같이 먹으라는 거야. 왜? 밥 먹는 거는 거룩한 거기 때문에 나눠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참여하듯이 식탁에 가서 밥을 먹을 때에도 같이 먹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을 살펴보면 혼자 먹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은 같이 나눠 먹을 것이 적기 때문에 용기가 없어서 혼자 몰래 먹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찾아가서 내가 반으로 줄이고 같이 나눠 먹으라는 거예요. 내가 독점하려고 욕심부려서 망했다는 이야기는 들어봤지만 팔천 원짜리 먹을 거 사천 원짜리로 내가 줄여서, 줄여서 나눠 먹어서 망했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어요. 남을 대접하고 나눠 먹는 사람은 절대 망하지 않아요. 왜? 밥은 거룩한 거기 때문에. 또 강조합니다. 밥은 하늘입니다. 하늘의 별을 함께 보듯이 밥은 여럿이 같이 먹는 것, 밥이 입으로 들어갈 때에 하늘을 몸속에 모시는 것, 밥이 하늘이라는 거예요. 밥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밥을 먹으면 내가 하나님을 모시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양대학교에서 오늘 여러분에게 김밥 먹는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도시락을 여러분에게 나눠드려요. 하나님을 좋아하는 것처럼 여러분, 여러분 지금 밥 준다고 하니까 좋아하잖아요. 왜? 그 밥이 거룩한 거예요. 지난주에도 우리 한양대학교의 두 분이 채플에 나오지도 않는 분이 여러분 김밥을 대접을 했어요. 여러분 얼굴도 모르는 분이. 왜 그러냐면 밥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모시는 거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렇게 믿음으로 여러분을 대접하는 거예요. 여럿이 나눠 먹는 거기 때문에. 밥은 하늘입니다. 아, 밥은 서로 나눠 먹는 거예요. 굉장히 많이 불편하신 것 같은데. <laughs> 자, 우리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조금 생각을 해봐야 할 것이 있어요. 예배를 드리는 자리는 거룩한 거고 밥 먹는 자리는 세속적인 거다라고 하는 이, 이 기존 관념, 이, 이 편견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밥을 먹는 자리는 김지아 씨는 거룩한 자리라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자리와 똑같다는 거예요. 하늘과 밥을 일치시킨 거예요. 하늘이 거룩하면 밥도 거룩하다는 거예요. 종교와 식사를 일치시켰어요. 종교가 거룩하면 식사의 자리도 거룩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늘과 땅을 일치시켰어요. 하늘이 땅으로 돌파해온 게 예수 그리스도의 인카네이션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스스로, 예수님 스스로 하늘과 땅을 일치시켰고 신의 모습을 지니고 있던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인카네이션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 스스로 신과 인간을 일치시켰고 영성과 실천을 일치시켰어요. 그런데 우리 한국의 기독교인들은 중에는 기도원에 가서 하는 그 영성은 거룩하고 내가 이웃과 밥을 나눠 먹는 것은 세속적인 거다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배 자리에 대해서는 거룩하다고 여기지만 이웃과 밥을 먹는, 나눠 먹는 것에 대해서는 매우 소홀한 거죠. 청년들 실업돼가지고 오늘 아침에 보니까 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자, 십이 점 오 퍼센트는 먹을 밥이 없는 거예요. 이 아픔과 이 어려움을 어떻게 이기죠? 밥을 나눠 먹어야 해결돼요. 누가? 우리 청년들부터 스스로가 우리 먼저, 우리 먼저 밥을 나누어 먹는 것이 이 어려움을 돌파해가는 출발점이고, 예수님은 오늘 성경 본문에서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출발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김지하 시인은 생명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식사와 제사는 일치하며 성스러운 것과 속된 것은 하나가 되며 일상생활과 우주생명의 창조와 순환 질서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예배를 강조하는 것만큼 이웃과 밥을 나누어 먹는 것을 똑같이 강조해야 한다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이 교회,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처럼 혼자 먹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그렇게 밥을 나눠 먹는 것을 똑같이 귀하게 여기는 것이 진정한 기독교 신앙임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되는 주제인 거죠. 예수님 스스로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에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과 빵을, 하늘과 땅을, 신과 인간을, 종교와 밥을, 예배와 식사를 일치시켰어요. 예수님 스스로 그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우리가 하늘만 바라봐서는 안 되는 거죠. 하늘을 바라보는 것만큼 빵을 봐야 한다는 거죠. 하늘을 바라보는 것만큼 이웃을 바라봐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는 것만큼 이웃을 귀하게 여겨야 한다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고 출발이라는 거예요. 누가 이거를 시작했어요? 청년 예수가 시작했어요. 서른 살 때, 서른 살 때. 여러분이 시작해야 되는 거죠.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로 나가셨습니다. 다시 바닷가로 나가셨다라고 하는 말씀은 계속 바닷가에 계셨다는 말씀이고 바닷가에 계시는 시간이 많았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바닷가에 계셨을까요?
청년 예수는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요단강, 이 지명을 한번 따라가 보세요. 예수님의 이동 경로를 한번 봐보세요. 예수님이 주로 어디로 가시는가, 어디를 향하고 계시는가. 요단강에 갔죠. 요단강. 예배당이 아니라 요단강에 갔어요. 그 다음에 다시 광야로 가서 시련을 받죠. 광야로 갔어요. 예배당이 아니라 광야로 갔어요. 그 다음에 갈릴리 바닷가로 가셔서 처음으로 복음을 말씀하시고 이 복음이 하나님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처음 선포한 곳이 바닷가예요. 예배당이 아니에요. 바닷가에 가셔서 이 말씀하신 거예요. 처음, 처음으로 복음을 말씀하신 장소가 바닷가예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지금 청년 예수는 바닷가에 뭔가가 지금 귀한 거를 걸고 있는 거죠. 바닷가에서 처음으로 제자를 부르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공동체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람을 만나고 제자를 부르세요. 하나님 나라를 같이 할 제자들을 불러요. 밥을 같이 먹어야지 혼자 먹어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와 똑같은 거예요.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제자들을 부르는데 어디에서? 바닷가에서 부릅니다. 왜 예수님은 자꾸 바닷가로 가실까요? 그 다음에 가버나움에 가서 아, 병자들을 고치죠. 자, 가버나움도 여러분 지도를 보시면 갈릴리 바닷가랑 붙어 있습니다. 가버나움도 사실은 바닷가예요. 여러분 지금 사진을 보는 게 현재 그 갈릴리의 모습이고 가버나움의 모습이에요. 갈릴리 지역에 가서 말씀을 선포하죠. 나병 환자를 고치죠. 다 이 바닷가예요. 다시 가버나움으로 가서 중풍병자를 고치죠. 다시 가버나움에서 바닷가로 가신 게 바로 오늘 십삼 절입니다. 그런데 보면 계속 바닷가예요. 거의 바닷가예요. 요단강에 한번 갔고 광야에 한번 갔고 그 나머지는 계속 바닷가예요. 왜 바닷가로 가셨을까요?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사고 속에는 바다에는 괴물이 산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 괴물 중에 하나가 바로 리워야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공룡 같은 거예요. 바다에 용이 있다는 거죠. 그 왜 용이 있느냐? 바다를 지나가는 사람들을 해치는 게 그 용들의 목표라는 거예요. 그게 그들의 즐거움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기독교 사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바다에는 사탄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청년 예수가 바다를 갔다는 이야기는 생명을 해치고 행복을 해치고 하나님 나라를 반대하는 사탄이 있는 곳에 정면 돌파해서 갔다는 거예요. 교회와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등져서, 세상을 등져서 우리만 거룩한 공간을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성을 쌓는 것은 예수님의 삶이 전혀 아니에요. 예수님은 끊임없이 사탄이 있는 곳을 갔어요. 치열한 삶의 현장을 향해서 갔어요. 밥을 못 먹는 사람이 있으면 거기에 가야 되는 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거기에 가야 되는 게 청년이에요. 왜? 예수의 꿈은, 청년 예수의 꿈은 하나님 나라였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초월적 세계가 아니라 생명을 해치는 괴물이 있는, 사탄이 존재하는, 인류의 행복을 깨뜨리고 인류의 공동체를 깨뜨리려고 하는, 전쟁을 지향하는, 싸움을 지향하는 이런 치열한 삶의 현장을 향해서 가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게 청년 예수의 꿈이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청년이에요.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요? 거룩한 장소에 가는 것이 아니라 치열한 삶의 현장으로 뛰어들어가서 거기에 가서 한 명과 밥을 함께 나누어 먹으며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것이 바로 청년의 삶이라는 거예요. 나이가 많으면 치열한 삶의 현장으로 갈 힘이 없어요. 자꾸만 기운이 떨어져요. 여러분은 지금 기운이 남아 돌잖아요. 그걸 주체할 수 없어 가서 막 클럽에 가서 막 몸을 흔들잖아요. 일부러 그 기운을 빼려고. 그게 아니라 치열한 삶의 현장에 가서 그 내 남아도는 에너지를 나누는 것이 청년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른 살 날 청년 예수는 끊임없이 바다를 향해서 삶의 현장을 가서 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리고서 길을 가시다가 계속해서 이동하죠. 예수님 이동하죠. 노마드입니다. 노마드. 왜 이동하냐면 끊임없이 사람을 만나시려고. 왜? 사람을 만나야 하나님의 나라 운동을 같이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난 사람이 레위예요. 우리가 마태라고 잘 알고 있는 사람이고요. 이 사람의 직업은 어, 세금 받는 사람이고요. 자, 이 사람을 만나서 나를 따라오너라. 같이 하나님 나라 운동을 같이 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일어나서 예수님을 따라요. 자, 그런데 십오 절이 핵심인데요. 그 집에 가서, 마태 레위의 집에 가서 음식을 잡수세요. 자, 그러면 보세요. 예수님이 뭐 하셨어요? 음식을 먹었어요. 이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식사라 그래요. 예수님이 식사하셨습니까? 식사는 어떤 겁니까? 거룩한 거죠. 식사는 천박한 게 아니죠. 식사는 천한 게 아니죠. 세속적인 게 아니죠. 식사는 거룩한 거죠. 예수님이 식사하셨잖아요. 마태의 집에 가서 예배를 드렸나요? 그런 말씀이 없어요. 식사를 했어요. 카타케이스타이, 이 다이닝이라고 하는 의미인데, 여러분 사진에 그림으로 지금 보고 계시지만 이 카테케이스타이라고 하는 식사는 일반 식사가 아니라 이렇게 비스듬히 누워서 유대인들이 하는 식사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연회에서 하는 식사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막 초청해서 대접하는 그런 식사이지 그냥 내가 삼시세끼 그 먹는 그 일상의 식사가 아니고 사람들을 초청해서 내가 대접하는 그런 식사입니다.
많은 세리와 죄인들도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한자리에 있었다. 한자리에 있었다라고 우리가 번역하고 있지만 헬라어 성경에는 순 아네케인토, 여기도 역시 먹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먹었는데 여기 이 식사도 순 아네케인토 식사도 일상의 식사가 아니라 연회 식사를 의미해요. 지금 여러분 사진 그림으로 보는 저런 식사입니다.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먹는 식사예요. 이게 뭐냐면 이게 같이 밥을 나누고 있는 거죠. 왜? 밥을 나누는 것이 거룩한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거룩한 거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들이 예수를 따라와서 그 식탁의 교제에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열두 시 사십 분에 예배를 마치고 이십 분 동안 애찬실로 가서 여러분 오늘 맛있는 도시락을, 맛있는 밥을 함께 나누어 먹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그래서 예배 안에 밥이 있었습니다. 밥 먹는 게 예배 안에 있었어요. 초대교회 예배 순서를 분석해보면 이 식사 자체가 예배였습니다. 떡을 나누고 그 다음에 밥을 먹고 그 다음에 포도주를 나누고, 이게 초대교회 예배 형태였어요. 그런데 이제 막 박해가 오니까 카타콤에 막 숨고 이러면서 이제 식사를 준비할 수가 없으면서 이것이 점점 점점 없어져서 지금은 이제 없어졌지만, 우리는 그래서 어 사십 분의 예배가 끝난 게 아니라 축도한 다음에 애찬실에 가서 밥을 먹잖아요. 예배가 계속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번도 가지 말고 가서 같이 밥을 먹어야 예배에 다 참여하는 거예요. 여러분 같이 밥을 나눠 먹는 거예요. 나눠 먹는 거예요. 밥을 나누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이고, 밥을 나누는 것이 하늘을 나누는 거고, 밥상으로의 초대가 하나님 나라의 초대이기 때문에 청년 예수는 마태의 레위 집에 들어가서 사람들과 함께 밥을 나누었어요. 식탁의 교제를 나누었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신명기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밥을 먹는 것이 얼마나 거룩한 것임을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그 돈으로 마음에 드는 것을 사십시오. 소든지 양이든지 포도주든지 독한 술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먹고 싶은 것을 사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당신들과 당신들의 온 가족이 함께 먹으면서 즐거워하십시오. 사람들과 식사를 나누고 포도주를 나누고 어, 소, 어, 양 구워서 나누고 독한 술 나눠 먹고 이렇게 하는 것은 굉장히 거룩한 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죠. 이게 거룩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인자는 와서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니 그대, 그들이 말하기를 보아라, 저 사람은 마구 먹어대는 자요 포도주를 마시는 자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그래서 예수님은 늘 이 신명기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사람들과 어울려서, 특히 죄인들과 어울려서 포도주도 마시고 식사도 하고 계속 이렇게 사역을 한 겁니다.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죄인들에 대해서 막 규탄하고 시위하고 이러는 분들이 계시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안 하셨어요. 오히려 나도 죄인이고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규탄한 것이 아니라 시청 앞 옆 광장에 가가지고 막 플래카드 걸고 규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같이 밥을 나눠 먹었죠. 규탄한 적이 없어요. 그 예수님 전혀 예수님 정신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밥상으로부터 시작되는 거고 밥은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어 먹는 거예요. 청년은 밥을 독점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을 나누듯이 밥을 함께 나누어 먹는 사람이 바로 청년이에요. 청년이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지금 더더욱 더, 더 밥을 나누어 먹어야 되는 때예요. 오늘 이후로 반드시 여러분 혼자 먹지 말고 혼자 먹는 사람 유심히 봤다가 다가가서 내가 오늘 밥 사겠다고 가서 나눠 먹어요. 그게 청년이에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기쁨의 시작이에요. 둘이서 먹을 돈이 없습니다. 저한테 오세요. 내가 팔천 원 드릴게. 그랬더니 이 바리새파, 남 정죄하기 좋아하는 바리새파 이 율법학자들이 막 시비를 거는 거죠. 왜 예수는 죄인들과 세리들과 어울려서 밥을 같이 나눠 먹냐고. 이, 이 문제 제기는 죄인도 하나님 나라의 일원이냐고 하는 질문인데 예수님의 대답은 그렇다는 거예요. 죄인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원이라는 거예요. 의인이 하나님 나라의 일원이 아니라 죄인이 하나님 나라의 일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인과 의인을 예수님은 구분하면서 이 사람하고는 밥 먹고 이 사람하고는 밥 안 먹고 규탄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과 차별 없이 다 누구든지 그냥 누구든지 배제하지 않고 이렇게 누구든지 배타하지 않고 그냥 같이 밥을 나눠 먹었습니다. 이게 청년 예수의 삶이고 정신이었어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죄인을 규탄하러 온 게 아니라 죄인을 정죄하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서 죄인과 함께 밥을 나눠 먹고 함께 거룩한 식사를 하기 위해서 나는 이 땅에 내가 왔지 죄인들을 내가 정죄하고 손가락질하고 규탄하러 온 것이 아니다 라고 답변하시잖아요. 청년 예수는 사람을 정죄하고 우월감을 가지고 적대시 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에 대해서 배타적이지 않았습니다. 청년 예수는 죄인들과 식탁의 교제를 나누셨어요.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왜? 밥을 나누어 먹는 것은 거룩한 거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축제요, 하나님 나라 축제의 출발이기 때문에.
오늘날 힘든 청년들이 어떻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것인가? 혼자 밥 먹는 사람들, 밥을 먹을 게 없는 사람들을 초청해서 내가 내 것을 내놓고 함께 나누어 먹는 그 식탁의 교제가 하나님 나라의 출발이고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자꾸만 확산되어 가면 이 땅에 정말 주님이 기도하셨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하루에 필요한 양식을 주실 거죠. 이렇게 예수님 기도하신 거거든요. 그 예수님의 기도를 이루어 드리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기적은 내가 한 사람을 대접하는 이 하나님 나라의 출발로부터 시작되어서 이것이 확산되어 갈 때 모든 사람이 일용할 양식을 먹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게 되죠. 청년들이 그것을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출발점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욕심을 비우고 내 욕망을 내려놓고 먹을 것이 없는 사람을 초청하여 내 것을 나누는 식탁의 교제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출발하게 하셔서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어서 고민하고 절망하는 그러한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는 그러한 청년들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해 주옵소서. 우리 한양 동산에 살고 있는 우리 모든 청년들 한 청년 한 청년을 기억해 주시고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내가 하나님 나라의 식사를 이웃과 나누는 거룩한 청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